주 안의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 작금의 현실을 지켜보면서 우리는 분노를 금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온 교회는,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라면 작금의 현실, 이 지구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현세태를 바라보면서 분노를 발산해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왜 교회는 분노해야 되는가? 왜 교회는 작금의 현실에 벌어지고 있는 이 세태를 바라보면서 왜 교회가 침묵해서는 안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정의의 말씀을 들고 일어서야 하는 이때인가? 이유는 무엇인가? 그렇습니다. 다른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세상에 창조시로 가장 중요한 가치가 훼손되고 있고 파괴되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 인간의 존엄성이 무너지고 있다. 붕괴되고 있다. 과거 예전에도 이러한 사례들이 있었겠지만 오늘날, 오늘날처럼 이렇게 가혹하고 지독하리만치 인간의 존엄의 가치가 훼손되고 부정되고 파괴된 적이 과연 있었는가 할 정도로 인간의 존엄성, 만민 평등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이 외면당하고 있고 멸시당하고 있는 오늘날 현 세태, 저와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습니다. 하나의 혈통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의 혈통으로 만드셨다는 것은 나라와 민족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들은 다 한 가족입니다. 일가 친척입니다. 한 혈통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우리 인간의 족보, 족보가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 시작과 처음이 누구입니까? 육신적으로는 우리 인간, 모든 인간은 아담의 한 혈통, 그 아래 하나님께서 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연대를 정하셨습니다. 나라와 민족이 생존했다가 사라지는 그것, 그것을 누가 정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정하셨다. 또한 거주의 경계까지 하나님께서는 한정하셨다. 모든 나라와 민족이 어느 지역에 어디까지 국경선을 두고 생존하라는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겁니다. 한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다른 나라를 침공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전적으로 도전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상 수많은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침범한 사례가 아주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여러분? 세계사, 우리는 그 유래 많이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거주의 경계, 모든 나라와 민족은 어느 지역에 어디까지 경계를 두고 존재하라고 하나님께서 한정을 하셨는데 그것을 넘어섰다는 것이죠. 그것을 벗어났다는 것이죠. 야욕을 갖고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침탈해서 정복해서 압제하는 그, 그 작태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전적으로 반하고 도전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서 그 잣대를 오늘날 벌어지고 있는 세계사에 들이대면, 아, 저건 불의한 일이다. 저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일이다. 저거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도전하는 일이다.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금방. 그냥 무슨 고민하고 아주 막 심사숙고히 생각해서 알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을 가진 사람들은 정의와 불의를 금방 구별하고 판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시로 만들 때 우열을 두지 않으셨다는, 똑같은 한 혈통 아래 나게 하셔서 가족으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일가 친척으로 서로 화목하게 하나님은 분명히 온 인류 모든 족속을 그렇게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때문에 나라와 나라가 전쟁하고 침탈하는 그런 행위들은 전부가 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도전하는 마귀적 역사요, 마귀적 행태가 아닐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돈, 권력, 지위. 세상은 가진 돈과 쥐고 있는 권력, 또한 차지하고 있는 지위를 통해서 약한 자를 압제합니다. 지배합니다. 정복합니다. 성경의 말씀은 우리 사람들이 사람 아닌 만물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지, 사람이 사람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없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홈리스든 거지든 불황하든 어떤 사람이든 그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엄의 가치가 하나님의 창조시의 계획에 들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지금 인간의 존엄이 붕괴되고 만민 평등의 가치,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왜 어지럽혀지고 파괴되고 있는지 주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하고 교훈을 받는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시로 인간의 가치는 존엄하게 창조가 되었다. 존엄한 가치로 인간은 창조가 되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이죠. 인간이 왜 존엄한 것인가? 창조시로 이렇게 창조돼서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인간을 창조할 때 자기 형상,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사람을 창조하셨다. 모든 사람, 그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 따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단지 남자와 여자로 성별을 다르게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간의 존엄의 가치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형상, 만왕의 왕이시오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이 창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인간, 그 인간의 존엄의 가치는 반드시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인간의 존엄의 가치, 존엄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 형상 따라 창조가 되었다라는 그 말씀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또한 구원시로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사람은 어떤 사람이든 평등한 존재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예수 안에서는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다 하나다. 그래서 인종이나 또한 지위, 성별에 관계없이 우리 사람들 모두는 다, 각 사람 모두는 다 평등하다. 만민은 평등하게 존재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말씀이 증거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데 창조시 하나님의 창조시, 성부 하나님의 창조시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시로 이렇게 인간은 존엄하게 창조가 되었고 하나님의 형상 따라 또한 모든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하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 가치를 훼손하는 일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기자가 증거하고 있는 것이, 왜 너희끼리 차별하느냐? 왜 악함으로 판단하느냐? 왜 차별을 합니까? 왜 판단합니까? 그래서 우리 사람들의 죄 중에 가장 중한 죄, 이 죄는 바로 창조시로 구원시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각 사람 인간의 존엄과 또한 만민이 주 앞에, 주 안에서 평등한 이 가치를 훼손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그 가치를 훼손하는 바로 차별과 판단하는 이 행위는 교만한 압제자들, 항상 그들로부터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법을 만드는데 불의한 법을 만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불의한 법을 만들고 또한 불의한 명령을 기록하였어. 바로 백성들, 백성들이 평등하게 재판받을 권리를 박탈합니다. 가난하고 소외받은 자들, 그들을 고아, 과부와 같은 그들을 약탈하고 그들을 압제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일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소외받은 자, 약한 자는 사회적으로 보호를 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가진 자, 쥔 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될 대상이지 압제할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정의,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정의의 가치를 우리는 수호해야 되고, 또한 이 가치를 우리는 세상에, 죄악된 불의한 세상에 알리고 전파할 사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인은 항상 불의한 법을 만들고 또한 불의한 명령을 통해서 그 잘못된 법과 제도를 통해서 가난한 자, 약자들을 그렇게 침탈하고 압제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어떤 자들이냐? 시편 기자가 증거합니다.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사람이 사람을 비웃고 깔봐서는 안 되는데 그들은 자기보다 아래에 있는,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비웃고 깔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 그 힘으로 악함을 갖고 짓누르려 합니다. 나는 너희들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야. 우월감을 갖고서 그렇게 그렇게 거만하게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행동하는 그들이 바로 교만한 압제자들. 폭우가 내리면 곡식은 한 알도 논밭에 남지 않아요. 다 없어져 버려요. 가난한 자, 빈궁한 자를 이 교만한 압제자들이 학대하는데 꼭 이와 같다는 거예요. 왜 이 말씀, 잠언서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기록하시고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이러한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 있다는 겁니다. 인간의 존엄, 또한 만민의 평등, 이 하나님의 창조시로 구원시로 이 소중한 이 가치에 대한 정면으로 도전하고 훼손하고 파괴를 일삼는 자들, 교만한 압제자들 행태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겁니다. 시편 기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의인들, 분노를 금할 수 없는 우리 의인들한테 위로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줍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악을 행하는 자, 불의를 행하는 자, 그들 때문에 불평할 것도 없고 시기할 것도 없다. 왜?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받을 것이며, 풀은 채소와 같이, 채소가 푸릇푸릇할 때 계속 그럽니까? 아니죠. 얼마 있으면 시들어져. 쇠잖아요. 그때가 반드시 온다. 다시 말해서 악인의 형통, 악인의 번영은 지속되지 못한다. 왜? 하나님께서 연대를 정하셨기 때문에. 어? 바벨론의 번영과 형통, 응? 페르시아의 번영과 혈통, 로마의 번영과 혈통, 그 제국들의 번영과 형통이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지속되고 있느냐, 그겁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은 것. 끝도 모를 번영과 형통을 누릴 그 세상 제국들이 몰락하는 것. 그 몰락하는 배후에 누가 계셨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진두지휘하시잖아요. 응? 그냥 하나님의 명의 말씀으로 그 흥왕하던 그 제국들을 단박에 그냥 패망으로 몰아붙이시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다. 잠시 잠깐. 불평하지 마라. 시기하지도 마라. 조금만 참고 있으라는 겁니다. 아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악인이 많으면 세상 죄도 많아진다. 우리 과거 예전보다요, 오늘날 세상에 죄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쌓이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렇죠? 악인들이 많아졌어. 왜 그렇죠? 악인들이 득세하는, 전 세계적으로 이 악인들이 득세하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죄악된 세상 맞는데 더더욱 아주 죄로 물든, 아주 죄로 풍성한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의인들이 낙심하고 낭망하지 말 것은 그들의 패망을 우리는 곧 눈으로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잠언서 기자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 해서 지켜만 볼 수는 없는 것. 분노, 분노, 분노를 어쩌지 못하고 분노만 발산하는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우리가 할 일이 있다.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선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